왕새우.
락통이다. 여기 한번 찍어봐.
무슨 왕새우? <laughs> 이게 뭐냐 이게?
뭐, 오, 갯가재예요.
맞아요. 아빠 이거 다리가.
새우잡이. <laughs> 새우. <laughs>
줘봐, 아빠 줘봐, 아빠 줘봐.
출발! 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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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. 삼남매와 함께 또 민머루 해수욕장에 왔고요. 오늘 월요일인데도 오늘은 사람들이 조금 있네요. 휴가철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. 한번 둘러볼게요. 자, 지금 나가는 중에 있는데 오늘은 해변에 사람들이 조금 있어요. 자, 짜잔! 오늘은 족대를 준비했어요. 우리 삼남매와 함께 족대를 가지고 치어들을 갖고 놀고 또 놔주고 오도록 하려고 해요. 삼남매 벌써 저기까지 갔는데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.
예!
산이 뭐 잡았어?
새우.
새우 어디 있어? 어, 여기 조그만 새우.
새우 엄청 많아, 여기 다.
여기 새우 있다. 아기 새우네. 이거 새우젓 담글까?
더 하나 해봐요.
와, 현이 뭐 잡았어, 자기야.
뭐 잡았어? 산이 새우 봐봐.
와, 현이 많다.
우와! 우와! 새우젓 먹, 새우젓 해 먹어야겠다. 이게 뭐야, 산아?
영이?
지렁이야? 이게 뭐냐, 봐봐, 산아.
어.
이거 누가 뭐 젤리 버린 거 아니야?
네? 마야 마야
이게 뭐냐, 이게?
뭐야?
어, 뭐야, 이게. 우리 막둥이, 우리 삼호 막둥이, 우리 현이 일 호. 언제 이렇게 컸지, 우리 일 호? 잠시 에이에스엠알. 새우잡이! 오! 새우! <laughs> 오, 새우, 이거. 야, 이거 튀김해 먹어도 되겠다. 이거 많이 모아서, 새우. 오, 이거 봐봐, 새우. 새우! <laughs> 이거 다 튀겨 먹어야지.
우리 소리 뭐 잡았는데?
우리
소리가 뭐 잡았어? 아하하, 소리가 새우 잡았구나.
응, 새우 두 마리야.
오! 이게 뭐야?
<laughs> 살아있는 거야?
우와, 왕조개?
살아있어? 우와! 대왕조개야, 대왕조개.
나 이거 좀 아빠 이걸로 두 개.
대박. 어, 그래, 그래. 엄청나, 새우가. 아! 새우 봐.
아빠, 내 차.
새우 봐. 어우, 맙소사, 이게 뭐야. 어우, 야, 이거 다 날아간다. 이거 봐.
아빠 내가 할까? 아빠 이거 잡고 있어.
어우. 새우 봐. 야. 야, 이거 오늘 김장은 이걸로 하자, 새우젓.
굉장히 뭐야?
김장용 새우젓. 야, 이거. 잡아, 또 잡아올게. 새우 한 통.
와, 싱싱한 새우. 오, 야, 야, 야.
다 빠져나간다.
어, 다 빠져나간다, 그거. 뭐야? 예, 출발! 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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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. 와, 와, 들어보자.
빨리 물에 넣어. 줘봐, 아빠, 줘봐, 아빠, 줘봐, 줘봐.
아,
아빠.
망둥이 또 열어, 설아.
집으로 가?
어, 아, 또 뭐 넙치 같은 것도 들었다, 이거. 이게 뭐 가자미야, 넙치야 또 들었네, 이놈.
이게 뭐야, 아빠?
얘 봐, 눈 좀 봐. 엄청 귀여워, 얘. 아이고, 껴가지고 어떡하면 좋아, 이거. 어, 아프겠다, 얘. 아이고, 어떡하지, 이거. 빼야 되는데. 아이고, 어떡해. 아이고, 아파라, 이 녀석아.
오! 꽃게! 아우!
보여주세요.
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주 아주 평범한 꽃게입니다. 아, 이 녀석 아까 내가 찾았던 녀석인데.
이건 정말 너무
이놈의 재수 하나 여기 잡아. 이놈의 재수! 얼른 가자! 가자! 겨드랑이 짝 좀 보여줘봐. 야! 내가 지금 여기 청, 여기 청소하고 있는데, 지금?
바다 달팽이잖아.
얘, 내 새끼 안 돼.
<laughs>
내 새끼. 절대로 바닥에 떨어지면 안 된단다, 얘야. 맞아. 감시하고.
여기는 내가 넣었다.
여기다, 여기다, 나, 나 꽃게 여기 하나 있다. 아이고, 얘! 얘! 어, 삐, 내 새끼.
엄마 볼. 뭐야, 하나?
뭔데?
아? 이게 토끼발이야?
뭘 잡았어요, 언니?
이게 토끼발.
오, 이게 뭐야.
다. 어머, 봐봐.
아이고. 오.
봐봐! 이사 봐봐! 납치가 가재야?
말도 있죠?
사람들이 발을 가재야?
맞춰가.
응?
그런 거야.
Time to have a breakfast, go. 맛있겠어?
여기요. 새우 꼬랑지. 우리 뺏기는 아빠 잘라주는 거야. 새우 얼굴. 아빠는 새우 살.
맛있다.
아빠는 새우 살.
얘야, 이제 얼른 헤어지자. 냠냠 먹어.
여기.
맛있어. 우리 갈래면서 나가는 거야. 자유분.
뭐 잡았어, 사나? 사나?
어, 그냥
꽝! <laughs> 뭐야?
코야 맛있겠다.
뭐예요, 뭐?
자, 이제 새우를 먹어보겠습니다.
먹는다고요?
네, 자, 봐봐요.
아,
뜯고, 두 개!
아니, 아니, 아니.
뭐야, 뒤통수로 먹냐, 새우를? <laughs>
네. 이것 좀 봐요.
우산이, 야, 우산이는 점이 났다, 여기.
먹었다!
점이 났어.
진짜 먹었다.
<laughs>
다 달라붙어서
오, 노을 좋다.
야, 여기 먹으려면 엄마가.
오늘은 물고기가 안 잡히네요. 원래 이렇게 좀 간조 시간이 끝나고 물이 좀 들어올 때 막 치어들이 이렇게 막 들어오는 게 보였는데 오늘은 치어는 없고 새우만 있어요. 새우만. 새우는 꽤 많이 잡아가지고 새우는 이따 가서 이걸 가져가서 이제 튀김을 해 먹을 건데 새우는 좀 많거든요.
너무 맛.
튀김도 해 먹고 새우젓도 좀 담그고 새우젓 담궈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구독자 이벤트 지금 이제 시작했으니까. <laughs> 어머 깜짝이야, 여기 개가 있어. 아니, 놀래라. 어머나, 왕새우도 있네. 와, 깜짝이야.
어휴.
이런 왕새우 여기 보세요. 왕새우. 와, 왕새우.
랍스터입니다. 여기 봐봐요. 찍기발.
무슨 왕새우야?
어?
<laughs> 새우, 새우 봐봐, 봐봐, 봐봐.
새우는 아닌데, 아빠 봐봐.
이거 새우야.
찍기발.
새우인데 이, 정도, 이 정도면 꽤 크죠?
찍기발.
새우. 잘도 배 있고. 오늘은 아, 지금 대왕숭어가 오늘 안 잡힙니다. 오, 대왕조개. 새우만 잡아가지고 오늘.
대왕조개는 내가 잡았다.
자, 한번 던져보고 아니면 오늘은 가서 새우튀김이나 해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엄마 봐봐.
꽤 크다, 크다.
어, 얘 걸렸어.
몸통을 잘 잡아야 돼. 찔릴 수 있어.
그, 아빠, 갯가재치, 아빠 뭐지? 집게 있다, 아빠?
음, 아니, 집게는 없는데 그 앞에 찔릴까봐.
그럼 아빠.
뒤에도 좀 찔린다. 조심해야겠다.
야.
갯가재다!
잠깐만 줘라.
나 개, 아빠 갯가재로 목욕탕에서 아빠 놀아도 돼, 아빠?
어, 놀아도 되지.
아짜.
빨리 갖다 놔.
나 근데 갯가재, 나 목욕탕에서
백화점에 빨리
맞다, 맞다.
놀면 어땠나?
아, 빨리 아빠.
갯가재요. 여기
개까지예요.
상어.
다리가 있어. 사는 거예요.
빨리 갖고 와. 진짜 너무하다.
이 넙치는 왜 이렇게 자꾸 걸리는 거야, 이거.
너 이거 좀 끼운 것 같은데?
현이가 빼봐.
아빠?
넙치는 이건 자꾸 걸려. 아우.
좀 찐득한 지느러미.
넙치.
갖다 넣어, 현아.
넙치. 귀여워.
<laughs> 와, 또 좋아. 오늘의 조과. 그, 오늘의 조과.
아기들이 쭈물쭈물해가지고.
자, 오늘은 숭어 한 마리.
가자.
그리고 요거 갯가재 한 마리.
갯가재 아빠 줘. 그리고 여기 꽃게 갯가재 아빠
그리고 얘는 형아숭어.
숭어.
땅에서도 아빠 있을 수 있다. 아빠.
우리 집에까지 살아서 온 요 새우들, 사는 것들이 보이죠? 요 새우는 우리 새우튀김을 해서 아주 고소하게 맛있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